안녕하세요. 나라에서 제공해주는 집 소식을 매일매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세임대의 일부 내용이 변경된다고 하는데요. 그 내용 알아볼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집 소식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2명 이상의 자녀를 키우는 저소득 가구가 선택할 수 있는 전세임대 주택이 거주지역 중심에서 전국으로 대폭 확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한부모 가족도 다자녀 전세임대주택 입주자 선정 시 1순위 자격을 부여받고 고령자와 중증장애인은 전세임대주택 거주기간 제한을 받지 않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이러한 내용을 담은 기존주택 전세임대 업무 처리 지침 일부 개정 훈련안 공청회를 진행 중인데요. 지역 제한이 풀린다는 뜻은 현재로는 다자녀 입주자로 선정이 되면 신청 가능 지역이 거주하고 있는 사업 대상 지역으로 제한되어 있었는데요. 하지만 앞으로는 전국 사업 대상 지역에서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도록 허용된다는 것입니다. 신청자가 자녀 양육에 유리한 지역을 선택해서 전세임대 주택을 신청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셈인데요. 현재 다자녀 전세임대 주택의 입주 자격은 2명 이상의 미성년 직계 비속을 양육하는 저소득 가구인데요. 여기에서 2명의 범위에는 태아도 포함됩니다. 전세임대주택의 1순위 기준도 완화되는데요. 현재 1순위 조건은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이면서 최저 주거 기준에 미달하는 가구이거나 소득 대비 임차료의 비율이 30% 이상인 분인데요. 앞으로는 최저 주거 미달 가구는 조건에서 삭제가 되고요. 즉, 기초수급자이면서 소득 대비 임차료 비율이 30%인 사람이면 1순위 자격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전세임대 주택의 재계약 횟수 제한 규정도 바뀌게 되는데요. 현재에는 만 65세 이상의 계약자에 대해서만 재계약 횟수 9회를 초과할 수 없다는 규정이 적용되지 않고 있는데요. 하지만 앞으로는 중증 장애인분도 포함됩니다. 주거 이동이 불편한 점을 반영한 조치입니다. 지금까지 달라지게 되는 전세임대주택에 대해 알아봤고요. 관련 소식이 나오면 바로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